안녕하세요, 레드클로버입니다. 드디어 1판에도 저세상편 스토리 이벤트하고 가챠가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글판이랑 1판에 상당한 그 차이가 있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토리 이벤트. 자, 스테이지는 총 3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스테이지 3에서 무거운 모자 경험치 100만원을 줬었죠, 글판에서는. 그리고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손오공 천사 같은 경우에는 지능 속성에서 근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능력치도 상향이 됐고요. 가챠에서 얻을 수 있는 초사이언 손오공이랑 파이쿠한 같은 경우에도 능력치가 대폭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나중에 가챠 할 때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속성도 바뀌었죠. 파이쿠한은 근력에서 지능으로 바뀌었고, 체력 속성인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체력. 수련 아이템 이 얻을 수 있는 것도 100만에서 50만으로 하향이 됐습니다. 하향이 되면서 드랍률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자, 수련 아이템 이번에 기회거든요. 많이 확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챠. 자, 전설강림의 LR 5000 트레이가 나왔고, 자, 우리가 궁금해하는 저세상 편 가챠 목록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크게 변한 건 없는데, 자, 손오공이랑 파이쿠한, 그리고 셀, 프리저, 그리고 콜드가 있습니다. 콜드 대왕. 여기서 유심히 좀 봐야 될 게 손오공이랑 파이쿠한이거든요. 이 세 녀석은 능력치가 상향이 됐는데 여전히 쓸만한 카드는 아니고요. 뭐 카테고리도 없고 능력치만 살짝 상향이 됐습니다. 프리저도 마찬가지고, 자, 초특대 데미지 여러가지 상향이 됐는데 여전히 쓸만한 카드는 아니고요. 자, 이 녀석들입니다. 자, 손오공, 초사이언 손오공, 천사. 자, 능력치가 대폭 상향됐는데 지금 현재 필살기 같은 경우에도 초특대에서 초절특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HP 회복도 뭐 5%에서 기본 7%로 상향이 됐고, 기존에 이제 글판에 나왔던 독한 전에 능력치랑 살짝 비슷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 자, 링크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 말고 제가 DBG 스페이스를 확인을 해보니까 독한하면 이제 링크 스킬이 좀 바뀌거든요. 거기에 상당히 지금 놀라운 게 기력이 엄청납니다. 살펴보니까 슈퍼 사이어인이 있고 공업 10%, 에너지파 필살기 발동 시 어택 2500, 그리고 경이로운 스피드 기력 플러스 2에 단기 결정 기력 플러스 3, 임전태세 기력 플러스 2, 한계 돌파 기력 플러스 2, 그리고 저승의 전사 attack 20% up. 오, 진짜 엄청나거든요. 그리고 카테고리에 순수 사이언이 있습니다. 자, 제가 저격할 카드가 되겠고, 그리고 파이쿠한은 근력에서 지능으로 바뀌었습니다. 역시 능력치도 대폭 상향이 됐고 초특대에서 초절특대 데미지로 바뀌었고요. 자, 능력치도 엄청 상향이 됐는데 먼저 링크 스킬도 이제 독한을 한 후에 바뀌거든요. 여기에 이제 제가 또 역시 DBG 뒤져보니까 뭐 지구의 전사 기력 플러스 1, 신사 기력 플러스 2, 역전의 전사 attack 10% up, 냉정한 판단 디펜스 20% up, 놀라운 속도 경이로운 스피드 기력 플러스 2, 한계 돌파 기력 플러스 2, 저승의 전사 attack 20% up. 카테고리는 근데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이 두 녀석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손오공. 자, 손오공이 어떤 그 카드하고 만나도 기력이 정말 빵빵하게 연결이 된다는 거. 그래서 1회만 돌려보겠습니다. 어차피 용석이 지금 현재 이 계정 같은 경우는 30개밖에 없고 또 더 많이 돌려야 할 이유는 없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수살 하나가 확정이고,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손오공이 나오면 상당히 좋고, 지금 순수 사이언 계정이라서 제가 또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리뷰할 수 있게 제발 나와주라. 자, 스카우트 목록이기 때문에 콜드 대왕이 나왔고, 대신 확률은 좀 낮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불필요한 카드가 나왔어요. 정말 필요 없습니다. 상향이 됐다고 해도 불필요한 카드고, 자, 신규 스토리 이벤트 좀 아쉽지만 뭐. 자, 순수 사이어인 카테고리가 있는 계정이 현재 이 계정밖에 없어가지고 제대로 써먹으려면 요 계정에서 뽑아야 되는데 아무튼 실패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토리 한번 돌아볼게요. 자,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さあ、行きましょう。
자, 확률이 제가 이제 한 번밖에 안 돌려봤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글판에 나왔을 당시에만 해도 진짜 확률이 엄청나게 좋았거든요. 그리고 계속 돌리면 언젠가 하나는 뽑겠죠. 자, 손오공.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뭐 용석을 그래서 조금은 투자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순수 사이어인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인기가 별로 없거든요. 인기가 없다기보다 가챠 확률이 그때 당시에도 상당히 또 낮아가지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없습니다.
LR 듀오 카테고리 애들이 나온 이후로 그나마 조금 쓸만한 게 순수 카테고리 덱인데, 자, 역시 난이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상당히 쉽죠. 오, 레벨업. 자, 두 번째 스테이지도 한번 해보고, 가장 중요한 스테이지 3 파이쿠한 모자 드랍률 과연 어떤지.
さあ、行きましょう。
자, 50만이면 상당하기 때문에 드랍률이 높게 측정이 되진 않겠죠. 암튼 무조건 뽑아두면 좋은 게 손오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파이쿠한 같은 경우도 카테고리가 없기 때문에 지능 속성에 넣어서 쓴다는 건 조금 애매하거든요. 제 능력치를 발휘하려면 역시 카테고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기술 속성이라서 딸피의 회심이라니. 제 생각이지만 손오공을 제외하고 나머지 카드들은 거의 사용을 안 할 것 같다는 또 예상을 해봅니다. 어차피 능력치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카드들 덱에 비해서는 그래도 상당히 낮은 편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포타라하고 퓨전 덱을 능가하는 덱이 나오지 않은 이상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두는 편은 또 아니거든요. 자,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 한번 같이 돌아볼게요.
さあ、行きましょう。
아마 카테고리도 저승편 관련된 카테고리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거든요. 아마 나오지 않을까. 저승편 관련된 카테고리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카테고리 셀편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아무튼 나올 만한 카테고리는 많이 있으니까. 자, 역시 메달만 주네요. 현재 벌써 구독자 600명에서 700명이 지금 거의 다 돼갑니다. 700명이 다 돼가는데 700명이 되면 또 한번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신규로 나온 이번에 가챠 한두 번 돌리는 걸 또 추천해보고요. 능력치가 또 대폭 상향되고 속성도 바뀌고 아무튼 변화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이상 레드클로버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